존경하는 천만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김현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과 조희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진구 제사 선거구 출신이며 현재 교육위원회에서 의정활동 중인 김혜영 의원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최근 논란이 된 서울특별시 학생인권, 학생인권조례 폐지 조례안에 대한 서울시 교육청의 입장을 확인하면서 논란의 쟁점을 정리하고 현행 학생인권조례의 개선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조희연 교육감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어, 최근 학생인권조례를 시행 중인 전국 여섯 개 시도 중 네 곳에서 개정 혹은 폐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해당 조례는 이천십이 년 최초 제정 이후 현재까지 지속적인 논란과 문제 제기가 끊이지 않고 있는 조례인데요. 어, 서울의 경우에는 지난 삼월 십삼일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해달라는 시민단체의 조례, 주민조례 청구를 수리해서 현재 서울특별시 학생인권조례 폐지 조례안이 발의되었고, 어, 해당 조례안은 교육위원회에서 심사 보류 처리된 상태입니다. 교육감님께 묻겠습니다. 학생인권조례를 포함하여 모든 지방자치단체 조례에 명시되는 권리 그리고 의무 관련 조항들은 이미 헌법과 법률에 규정된 사항을 확인하는 것에 불과하고 새로운 권리나 의무를 신설하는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 이에 동의하십니까?
어, 저는 뭐 학생 인권 조례가 유지돼야 된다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학생인권조례가 유지되어야 되니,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여쭤보는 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 조례 명시되는 권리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권리 의무는 이 부분은 이미 헌법과 법률에 규정된, 규정, 규정된 사항을 확인하는 것에 불과하고 새롭게 이렇게 신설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데 상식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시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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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에 대해서.
예, 그 의미가 제가 조금 명확지가 않네요. 예. 그러니까 그 뭘 주장하시려고 하시는 건지가 제가 지금 예.
그러니까 권리 의무에 관련된 거는 그 상식적, 상식적으로 헌법과 법률에 규율된 그 부분대로 그대로 가져오는 게 맞다라는 그 부분이고, 할 때마다 계속 권리 의무가 계속 새롭게 신설되지 않는다라는 것, 그 말씀을 예, 말씀드리려고 한 거고요.
권리 의무는 당연히 우리가 규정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헌법적 권리 의무가 당연히 예, 유지돼야 된다고 봅니다.
서울특별시 학생인권조례를 보면 차별받지 않을 권리 항목이 있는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 항목을 보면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교육기본법 제사 조에 명시된 차별, 차별금지 사유를 보면 교육기본법, 성별, 종교, 신념, 인종, 사회적 신분, 경제적 지위 또는 신체적 조건 등을 이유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고, 여기에는 성적 지향이나 성별 정체성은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국회에서도 차별금지법 제정을 놓고 여야 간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라서 지금 굉장히 좀 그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태는 우리 교육감님도 잘 알고 계시죠? 그 부분은.
예. 예. 예.
그런데 교육기본법 차별금지 사유에도 포함되어 있지 않고 상위법에서조차 명시되어져 명확히 정리되어 있지 않은, 그리고 법적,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 사유를 왜 굳이 학생 인권 조례에 명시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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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후 답변이나 질의하고 연관돼서 조금 제가 제 입장을 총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아니, 그러니까 총괄적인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말씀드린 질문에 대한 그 요점, 답변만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왜 굳이 성별 지향, 성별 정체성, 교육기본법에도 없고 상위법에도 지금 없는, 지금 사회적으로 물리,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이 단어를 왜 학생인권조례에 명시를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주십시오.
예. 예.
시간 관계상.
네.
예.
그러니까 인권은 훨씬 더 글로벌 보편성을 저는 따라야 된다고 보고요. 인권의 내용이나 의미는 계속 확장되어 가는 거죠. 우리가 후진국 시절에 우리들의 인권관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이들의 체벌도 사랑의 매라는 이름으로 당연하게 생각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금은 직접 체벌, 간접 체벌도 다 어, 당연히 범죄적 행위처럼 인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성 인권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인권의 내용이나 의미는 훨씬 확장되고 그게 선진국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말씀은, 잠시만요. 그 말씀은 성적 지향이나 성별 정체성 이 부분이 학생 인권조례에 명시되어도 된다.
예. 예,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교육감님 말씀 잘 알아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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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주도의 경우 최교적 비근, 최근이라, 비교, 비교적 최근이라고 볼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 학생인권조례가 제정되어 있습니다.
예. 예.
제정되었는데 해당 교육청의 학생인권조례를 보면 서울시 교육청과 달리 제팔 조 차별받지 않을 권리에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란 단어는 빠져 있습니다.
예. 예.
교육감님, 조례의 전체적인 맥락이 아닌 일부 단어로 인해서 사회적 혼란이나 논란이 가중된다면, 논란이 발생될 우려가 있다면 서울도 제주도처럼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이란 표현은 삭제해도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예.
서울에서는 이미 뭐 십여 년이 넘는 정도의 학생 인권 존중의 하나의 기준같이 지금 어느 정도 좀 논란이 있는 건 인정하지만 정착이 되어 왔다고 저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논란이 많죠.
그래서 그 성적 지향 그 부분은 성적 지향에 의한 차별을 금지하자 하지 말자는 취지지 뭐 이걸 동, 통상 얘기하는 것처럼 동성애를 부추긴다든가 그런 거하고는 저는 관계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또 뭐, 예, 그거는 동성애와 관계없다라는 거는 또 교육감님의 개인적인 예, 예, 사견, 예, 사견이시니까요.
예. 예, 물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논란이 되어 왔고 정착되어 왔고 그리고 글로벌 보편성 뭐 이런 어떤 확장 내용 이런 부분들을 말씀하시는데 사회적 논란이 계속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그 일부 단어 때문에 혼란이 가중되는 부분은 문제가 있다라고 본 의원, 본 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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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예.
해당 조항의 그 존치 여부에 따라서 해당 조항의 존치 여부에 따라서 어, 학생들이 보장할 수 있는 권리에 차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
어, 제주도 관내 학생이나 제주도에서는 뺐죠. 그 단어를.
예.
제주도 관내 학생이나 학생인권조례 미제정 그 지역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학생들이 서울에 비해서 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는 않죠. 예.
예, 그렇진 않습니다. 본 의원은 성적 지향 및 성별 정체성은 성별이나 장애, 나이, 그리고 사회적 신분과는 달리 성도덕과 성윤리와 밀접한 관리, 관련이 있는 성행위를 포함하고 있다는 점에서 다른 차별금지 사유와는 다소 접근 방식을 달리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이천십칠 년 오월 달에요. 어, 서울시 교육청은 동성 간 성행위에 대한 보건적 유해성을 교육했던 교사에 대해서 학생인권 조례에 근거해서 금지된 차별금지, 차별행위라는 시정권고를 행한 바 있으시죠?
예. 예.
한번 관련 자료를 한번 띄워주십시오. 연세의대 교수 관련 자료. 연세의대 교수가 국내 그 에이즈, 에이즈 감염 경로 분석을 한 자료인데요. 이 관련된 자료는 뭐 많이 있습니다. 아, 에이즈 감염의 그 경로 분석을 보면 동성 또는 양성 간 성접촉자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이성 간 성접촉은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십팔 세에서 십구 세, 십구 세의 경우에는 동성 및 양성 간의 성접촉이 구십삼 퍼센트로 매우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이 동성 간 성행위는 보건적 위해성이 높고 학생들의 건강과 생명에 직결된 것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교육은 당연히 마땅히 교사가 학생에게 가르쳐야 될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보고서 유해성을 교-, 설명했던 교사가 왜 이 사항이 차별행위고 제재 대상이 되어야 되는지, 오히려 설명하지 않은 것이 교사의 직무유기가 아닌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보고 받기로는요. 일단 저희가 지금 중학교의 성교육 지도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건강한 성영역에 생, 성매매 감염병과 에이즈 예방과 대처를 주제로 저희가 교사용 예, 지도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점은 어, 비슷한 의미에서 에이즈 예방 대처가 교육돼야 되고요. 이 경우는 제가
아니 근데 그 전에 그냥 그 당시에 왜 그 지금 이 조, 그 교사에 대한 교사에 대한 시정 권고를 왜 내리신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요, 아, 일단 저희는 가급적이면 교사의 교육활동 과정에서 행해지는 언행에 대해서는 최대치로 보호하는 게 교권보호에 기여한다는 생각을 저희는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권고를 한 것으로 저희가 지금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 부분은 국어 수업 중간에 이 지금 말씀하신 그런 얘기를 학생이 혐오감을 느꼈다는 것으로 민원 제기를 해서 일종의 민원조사가 이루어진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국어 시간에 그 에이즈에 관련된 그 보고서 유해성에 대해서 교육을 했던 교사 혐오감을 느꼈다.
예, 예.
이 부분이 학생 인권 조례에 근거한 부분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학교 교육 국어 선생님이 진도와 직접 관련보다니까는
아니 근데 이제 구, 그거는 국어하고 예를 들어서 뭐 보건 관련된 사항이나 이런 사항을 떠나서, 떠나서 예를 들어서 국어 시간이라도 만약에 그런 사항들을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면 또 있다고 판단하셔서 말씀을 하셨겠죠.
그게 교육과정하고 관계가 없었대요. 개인적인 견해를. 예, 예, 네, 예.
그 사항에 대해서 혐오감으로 인해서 권고하는 그 조치도 어, 합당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재발 방지 차원의 어떤 그 교육을 좀 권고한 걸로 저는 지금 보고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근데 권고 자체도 그 사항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뭐 징계를 하는 건 아니고요.
학생 인권, 학생 인권 옹호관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징계 권한도 없고요. 예. 예, 예, 예.
현재 서울시 교육청의 학생인권 조례는 공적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키고 학생인권 옹호관의 개입, 조사를 통해서 사실상 사법적 기능을 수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꼭 그렇지는 않은 걸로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징계를 하려면 뭐 감사관실을 통해서나 이렇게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인권적 견지에서 이제 권고를 하고 하는 것을 주요한 업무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뭐 직권조사까지 하고 하는 것이니까 직권조사까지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인권 옹호관이. 그래서 사실상 사법적 기능을 수행하다라고 본다고 해도 의심의 여지가 없는 사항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학생인권 옹호관 및 학생인권교육센터의 제도의 문제점은 지난 이천십칠 년 전북에서 일어난 송경진 교사 자살 사건 아시죠?
예, 압니다.
그 자살 사건에서도 명백히 드러난 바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학생인권 옹호관의 권한 남용을 막기 위해서라도 현행 학생인권조례 제사십팔 조의 문구가 되는 피해 당사자의 동의 없이 직권조사할 수 있다. 이 내용 삭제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일단 인권옹호관은 징계 권한이 없고요.
직권조사.
그다음에 지난 십여 년 동안 제가 보고받기로는 단 세 건 있는 것 같습니다. 공연예술고 술자리에 학생들 동원한 그거하고 어, 정책 제안으로 해서 세 건밖에 없는 걸로 지금 보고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뭐 한 건이든 세 건이든 열 건이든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할 만한 게 아니라 그래도 피해자의 동의가 있는 상태에서 진행되는 것이 그게 합당하고 맞는 일이고요.
그것도 할 만한 조사 사안인 것 같아요. 예. 예.
피해자 동의 없이 그거를 직권으로 조사한다는 거는 굉장히 무리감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에 따른 여러 가지 폐해가 지금 발생이 되고 있다는 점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직권은 꼭 강압조사의 의미보다는 제기가 된 것 중에서 판단을 좀 한다. 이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냐.
근데 이제 판단하는 기준도 판단하는 기준도 학생인권옹호관, 학생인권교육센터 그 내에서 판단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것이고요.
예. 예. 예, 그건 뭐 그렇습니다. 예. 예.
교육감님은 그 갈수록 교권이 추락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추락하고 있다는 진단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예. 예, 예, 동의합니다.
어, 한국교육개발원 한번 보여주시죠. 자료. 한국교육개발원이 지난해 전국 성인 남녀 사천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교육 여론조사에 따르면 교원의 교육활동 침해 행위의 이유로 조사 대상자의 사십이 점 팔 퍼센트가 학생 인권의 지나친 강조를 꼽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지난 오월 십사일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 교총이죠. 교총이 스승의 날을 기념해서 최근 전국 유 초중고대학 교원 육천칠백오십일 명을 조사한 결과 교직 생활 중 가장 큰 어려움으로 문제 행동 등 생활 지도를 꼽았습니다. 이러한 자료들은 책임과 의무 없이 권리만 부여하고 있는 현재 학생 인권 강조 방식이 교권 침해 제일 원인이라는 국민적 인식과 우려를 확인한 결과라고 생각하는데 교육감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아니 저는 이제 교권 추락에 대해서도 인정이 되고요. 또 이제 왕왕 극단적인 사례는 이제 교권이 침해되는 경우가 학생, 학부모, 교직원인데 주로 이제 학부모가 많이 있고요. 최근에 이제 학생도 일부가 있는데 정말 예외적인 경우에는 어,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학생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도전적, 공격적 행위를 하는 경우도 이제 있긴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병행론의 입장입니다. 학생 인권도 철저히 보호하고 어, 교권도 확실히 보호하는 병행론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학생들에게도 권리에 상응하는 아까 말씀하신 어떤 책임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새롭게 좀 강조하는 접근법이 필요하다.
아, 맞습니다.
좀 그것까지 동의를 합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뭐 옳으신 말씀하셨는데요.
예.
책임 부분에 의해서 학생 보호나 교권 보호도 중요하지만 권리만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 부여에 대해서도 강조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그, 그 말씀 저도 동의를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뭐 저는 예.
어, 학생 인권이 중요한 가치라, 가치라는 점에 대해서는 어, 저도 동의를 합니다.
예.
그러나 책임과 의무, 균형을 이루지 못한, 못한 채 의무는 없고 단순 권리만을 강조하는 것은 교원의 학생 지도, 생활 지도 자체를 붕괴시키고 거꾸로 여타 학생들의 인권이나 학습권 침해로 이어질 우려가 매우 높습니다.
예.
교육감님, 어, 저는
예. 저도 이제 그 지점에서는 지금 김 의원님 말씀하신 균형 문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합니다. 권리와 책임의 균형, 요런 지점에 대해서 이전보다 한 우리가 지난 민주화 시대 삼십 년 동안은 주로 권리가 억압되거나 했기 때문에 권리 신장에 초점을 맞췄는데 이제 우리가 선진국이 됐다는 의미는 어느 정도 이제 그런 부분은 벗어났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예, 그런 균형에 대해서 저도 많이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만큼 책임이 또 필요한 부분이고요.
뭐 저도 이제 <laughs> 불균형하다고 비판하실 분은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교육감님도 동의하고 계시는데요.
예,
어, 인권의 핵심은 타인 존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학생이 민주시민으로서, 그렇다면 학생이 민주시민으로서 꼭 지켜야 할 기본 의무들을 좀 전에 말씀하신 책임 부분 말씀하셨는데 기본 의무들을 학생 인권조례에 추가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어, 그 부분은 뭐 좀 논의 과정을 거쳐서 좀 합의 과정을 거쳐서 넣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크게 이견이 없습니다.
네, 기본 의무, 학생 인권조례에 추가하는 것.
예, 이게 이제 그러니까 학생 인권 영역이기도 하지만 저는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생각의 전환 같은 확장 같은 게 좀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경기도가 십여 년 전에 학생 인권조례를 처음 제정했지 않습니까?
예.
그 처음 제정했을 때 참고했다는 그 미국 뉴욕시에 학생 권리 및 책임 장전이 있습니다.
예. 예, 예,
학생 권리 및 책임 장전.
예.
어, 이, 이 지금 내용을 살펴보면 학생의 권리나, 권리와 자유만큼이나 학교에서 지켜야 할 의무와 책임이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도 참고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리고 이러한 의무 조항을 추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현행 학생 인권 조례에 아, 교사의 정당한 학생 지도를 불응하거나 방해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구체적인, 구체적인 규정을 삽입해서 교권 침해에 단호히 대응하고 그리고 실질적인 생활 지도권을 회복할 필요가 있다고 하, 회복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 교육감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자연스럽게 이제 최근에 교권 추락이 사회적 공감대를 가지면서 교육활동 보호조례 내지는 교권보호조례가 만들어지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네.
그 과정에 이제 학생들이 학생들의 책무를 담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이제 학생들의 어떤 인권에 대한 요구에도 균형을 가져오는 방향으로 이제 작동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학생 인권 조례 내부에 있어서도 권리와 의무의 균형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는 것은 저는 뭐 충분히 논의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이런 학생 인권 조례 어떤 그 문제점들 때문에 교권이 이렇게 추락했었던 거는 사실이고, 지금 교, 교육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회적 공감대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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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권리뿐만이 아니라 그 지금 학생들의 책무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 그 부분 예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김, 김, 김 의원님도 지금 자연스럽게 이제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신데요. 솔직히 이제 저는 최근에 이런 생각입니다. 저희가 후진국 있을 때는 그냥 뭐 좌고우면 하지 말고 그냥 모든 면에서 확장하는 접근법을 쓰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이 두 개의 권리나 두 개의 이익이나 이게 이제 충돌하는, 두 개의 가치가 충돌하는 지점이 있어서 그런 균형이나 조화를 좀 생각하면서 이걸 좀, 저는 이제 학생인권 폐지, 조례 폐지에 반대하는 입장이죠. 그 어떤 보완이나 풍부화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어, 그 지난 삼월 그 교육부에서도 어, 교원의 정당한 생활지도에 불응해 의도적으로 교육활동을 방해하는 행위를 교육활동 침해로 규정하는 교육활동 침해 행위 및 조치 기준에 관한 고시 개정안을 지난 삼월 공포 시행을 했습니다.
예. 예. 예.
해당 고시에 따라서 학생의 교육활동 침해가 인정되면 정도에 따라서 사회봉사부터 최고 퇴학 처분까지 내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예, 예.
그리고 좀 전에 제가 언급했었던 최초 학생인권조례 제정 시에 참고됐던 뉴욕시의 권리 및 책임 장전에도 학생의 책임을 위반하면 징계 규정에 따라 징계 조치를 받을 수 있다는 조항이 있는데 기존 조항에는 그 부분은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 본 의원은 이 부분 역시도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교육감님 자리로 돌아가셔도 됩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말씀만 삼십 초만 써도 될까요?
네, 예, 말씀하십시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최근에 우리가 뭐 어쩌다 선진국이 됐는지 어느덧 선진국이 됐는데요. 이제 진정한 도전에 직면하는 것 같아요. 어떤 선진국을 만들 거냐. 정말 멋있는 존경받는 선진국을 만들 거냐는 도전에 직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가 다양성 존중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인권의 보편성을 얼마나 받아들일 수 있느냐 하는 부분하고 생태적 감수성하고 이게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지구촌 시대를 살아갈 미래 시민으로 어, 성장하는 어떤 핵심 가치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글로벌 표준, 표준하고 가급적이면 일치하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네, 예,
그래서 저는 솔직히 좀 우리가 이런 면에서 좀 열려있고 앞서가면서 좀 멋진 선진국이 됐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laughs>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서울특별시 학생인권조례가 제정된 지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학생인권조례는 제정 당시부터 비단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제정 필요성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특히 종교계와는 성적 지향 등과 관련된 내용으로 극한 갈등을 빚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금도 학생인권조례를 시행 중인 전국 여섯 개 시도 중 네 곳에서 개정 혹은 폐지 움직임이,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을 만큼 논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동안 학생 인권조례 제정을 통해 야간 자율학습 폐지, 그리고 두발 자유화 등 보다 강화된 학생 인권 보호장치가 마련되었다는 긍정적 평가도 존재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교직원이 누려야 할 권리나 학생의 학교 생활에 대한 책임과 의무는 빠진 채 학생 권리만 지나치게 강조하고 있어서 교권 붕괴의 원인을 제공하고 있다는 일선 교, 교육 현장의 목소리도 간과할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학생 인권조례가 시행된 지 벌써 십 년이 넘은 만큼 서울시 교육청은 조례 시행 후 십 년간의 학생 인권 성과, 개선 성과, 그리고 교권 침해 등 부작용에 대한 과학적인 분석과 함께 문제점이 지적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개정안 발의를 통해 보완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